아, 리그 가야 되나 이거 오야지. 아, 밴쿠버가 나를 기다리나? 와씨, 사백 평 숙소 나 기다리나? 사백 평 숙소 있음 waiting for me?
내 채널에 구독하라.
약간 겐지의 느낌이 왔어요. 그러니까 질풍참을 빨리빨리 써줘야 돼. 뉴풍참? 여긴가? 이렇게. 오, 나 뉴풍참 했다. 이거야.
그냥 한 번에 잡고 빠지는 거예요.
아, 이렇게.
이게 뉴풍참이에요.
아, 이게 유풍참이구나.
네.
겐지 잼맸다. 어, 잡았다. Nice 보세요. 알겠습니다. Nice.
뭐가?
매칭 잡힌 거 nice.
오, 나이스.
Nice. 파이팅. 매트릭스 nice.
이다.
애쉬 컷 nice. 아나 컷 nice. Care, care 해주면 nice. 어? 뭐야, 이거 한 방에 죽어.
형님들 좀만 집중합시다. 형님들 할 수 있습니다.
Nice. 이번엔 뽕검.
확인 확인. 이번에 뽕것만 쓸게요. <laughs> 조결 아니에요.
조교 nice.
어, 나 힐 밴.
<laughs> 좀만 천천히 할게요.
상대 들어올 때 뽕검. 천천히 천천히.
지금 지금 각인데?
지금
네, 지금 각이에요 형님. 어우, 너무 멋있어요 형님.
하나,
메이 잡을게요.
삼검 nice. 메이까지 컷 nice.
하나 보자, 하나 보자.
나이스 형님.
세상에 내가 겐지로 칭찬을 받다니.
그냥 게임을 뒤집어 놓으셨네.
Nice.
나이스.
자리야 자방 없어요.
어, 뭐야, 왜, 왜? 어, 내가, 나, 내가 미안. 아,
형님 괜찮아. 멘탈 잡고 빠르게 이겨버리자.
어...
이거 할만해.
미안해, nice. 내가 좀 더 집중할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뛰는 거 하면은 개꿀 nice.
이를?
나 디바 개잘해.
<laughs> 뭐뭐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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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조교님 nice.
시심이 nice.
Nice.
아, 자리야.
애들 정면에 없어요. 야, 자리야부터. 아이고.
레킹볼 너무 들어갔다, nice.
형들 형들 지금 우리 없어.
나 엘보진다.
나 없어 나 없어. 형님들
형 가면 갈게.
Nice.
나이스.
이제 가자. 천천히 가자.
아,
그래주면 진짜 carry할 수 있는데. 아, 필요 없다.
나이스.
근데 이겼다 이거.
이 층 하나 물러감.
오!
내가 감.
Nice 루시우.
뽕겐으로 밀어요 그럼. 저 뒤로 돌게요 형님들. 야야 우리 저거 지키자. 윈 윈 윈필.
야, 윈스턴 개.
인스턴 컷.
컷.
Nice.
가자, 간다.
비트 nice.
하나 컷.
아, 맥크리 컷.
시메 컷.
가자.
아니 시메래.
나이스.
에이컷.
Nice. 음, 너무 좋아요.
와, 윈선 밀어내는 것 봐. 너무.
와, 센스 nice. 와.
나이스.
어, 짐승, 짐승미 미쳤다. 야성적인 사람. 그냥 막 옷 다 찢어버리면서 우와.
오, 오.
윈스턴 잘한다 nice. 아, 이거 아까 비트 타이밍도 너무 좋았다 nice.
아, 근데 인정.
뽕도 기가 막히게 잘 들어왔다 nice. 우리 이대로 여섯 명이서 리그 팀 하나 만들면 개망한다 nice.
<laughs> 형 좀만 천천히 해도 돼. 시그마 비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러면 안 돼 형.
다 깨웠다, 미안.
아나 수면 빠짐.
Heal ban 좋다 nice.
아, 겐지 필인데 미안. 이거 수풍참 못했다. 야, 다 필이야 그냥.
그니까.
레알로다가.
Nice. 모이라 개피.
거점, 거점.
트렌님 이거 잡을.
아, 하나 있어, 하나.
확인 확인 확인.
우와!
미안해.
Nice nice. 괜찮아 괜찮아.
어, 날. 아, 까비.
라인 피반.
뭐야, 우리 녹았어.
This is This is This is 뽕 뽕 can you can you 뽕?
하나 다운. 할만? Winnable? 야, winnable winnable.
아, 공이 안 차.
형 높이고 들어가자.
어, 뭐야. 아, 가자.
할만해 할만해. 저기 하나도 없어.
와! 아, 리그 가야 되나 이거 오야지. 아, 밴쿠버가 나를 기다리나? 와, 씨, 사백 평 숙소 나 기다리나? 사백 평 숙소 있음 waiting for me?
아,
<laughs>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아이, 그걸 나한테 밀면 형.
나,
에이. <laughs>
미안. 아!
우리 윈선. Nice.
아!
빨리 들어가 nice.
어어어어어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미안, 깨웠어.
천천히. Focusing해 focusing해 형들.
나이스.
겐지 겐지 겐지.
Nice. 겐지 뻘검 nice nice. 겐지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하나님 용검 waiting for me. 오케이.
뭐야, 뭐야.
This
피. 피.
아나 다운. 난.
와!
아, 거의 다 막았다. 어, 리퍼뽕.
오.
야, 하나부터.
깨우지마 깨우지마 깨우지마.
채우지 깨우지 마 깨우지 마.
아, 나이스.
Nice.
기심형 왜 풀 비공이야. 형 염탐 좀 할라 했는데.
나 너무 잘해가지고 이거 상대편 보면 전이상실해가지고 어, 게임이 재미가 없어져.
아, 사기 사기 먹을까봐. 맞지 맞지. 아, 진짜.
난 즐기고 싶은데 애들이 포기를 해버리니까.
간다.
망하네.
아야, 둔피 필. 아, 맥.
아.
나머지는 다 써도 돼 그냥.
하고?
필 다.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개바 아니야 이거? 아니
하고.
레전드네. <laughs>
와, 이거 진짜 고소각인데 이거 레알?
나?
와, 이거 진짜 이거 고소해야 돼.
오케이.
와, 이십에 삼십까지 가도 저거는 진짜 징역형이다.
내가 하나 자를 테니까.
아, 이거 뽕검으로 뚫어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초월 쓸 것 같아.
공검.
트렌님 초월 빼줄래?
확인 확인. 내가 바로 잡아줄게. 야, 다 피반. 난 일. Nice.
나이스.
가자. 뽕 써도 돼 형. 나머지 쓰지마. 아무것도.
아.
Just waiting, just waiting.
Nice.
나이스.
오, 아나 좋아. 잘 잘랐어 아주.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불타 뺐다 우선.
야, 바티 개피. 바티 컷.
야타컷 케어해줄 수 있나?
나이스.
Nice.
나이스, 라인노 컷. 야, 둔피 잔다.
우와!
오, 나이스. 뭐야, 뭐야, 마지막
Nice.
잘했어 형들.
뭐야.
Nice. 어, 우리 팀 개잘해. Nice. 오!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이거 오검 봐줄게. 뭐 있었으니까. 근데 옆에서 트레 열심히 딜 넣는 것도 한 번만 봐줘.
오.
트레가 열심히 딜 넣고 있잖아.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그런 거 안 보여. 어, 아, 빛밖에 안 보여.
나이스.
좋아, 트레.
그저 빛. 어, nice. 개잘해. 미쳤다.
구독과 좋아요는 시심이 채널 발전에 큰 기여를 하지.